오늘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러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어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새
가이사랴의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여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예루살렘에 이제 올라가는 그 말씀에 여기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까지 이제 그러죠. 두로를 거쳐서 가이사랴, 이제 여기는 당시 이제 로마의 말하자면 이제 총독 관할 지역이죠. 그래서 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말씀을 하느냐 하면 이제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붙잡혀서 로마 사람들에게 넘겨져서 이제 가이사랴를 거쳐서 로마로 갈 것에 대한 하나의 암시죠. 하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선교와 구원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이사랴에 이르렀을 때 예, 거기서 이제 빌립을 만나게 되고 또 이제 빌립의 집에서 잠시 머물렀다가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제 거기 내려오게 된다는 말씀이 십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아가보가 하는 이제 예언의 말씀이 십일 절에 있어요. 이제 행위 예언이라고 그러죠. 이제 말로 하는 예언이 있고 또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런 행위 예언도 선지자들이 많이 했죠.
네. 여기 보니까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바울의 수족을 잡아 매는 그런 행동을 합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이제 그렇게 결박과 환난을 당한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죠. 이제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사람들이 말려요. 제자들도 말리고, 그 앞에도 두로에 있을 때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말렸다고 그랬습니다. 뭐 바울을 인간적으로 아끼는 제자들이나 또 그 성도들은 바울을 이제 말리겠죠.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을 당하고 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생명의 위협이 있으니까 이제 말리는 것은 당연한데, 그때 여기 여러분 십삼 절에 바울이 대답하기를 어찌하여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죽을 것을 각오했다. 이제 앞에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하면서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 전하는 일을 마치려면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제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이요, 이게 쉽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여정하고 똑같아요. 네. 고난의 길이요. 주의 일을 위해서 환난을 당하는 그러한 길이지만 예수님도 예루살렘으로 앞장서서 제자들 앞장서서 걸어가셨다고 그랬잖아요. 막 베드로는 예수님을 말리고 어떻게 십자가를 지시는 일을 당하실 수 있느냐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하고 말, 말렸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심하게 책망하셨잖아요. 왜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느냐, 사탄아 물러가라. 이 바울도 그렇게까지 뭐 제자들 책망하시듯이 그렇게 심하게 책망은 안 했지만 제자나 성도들이 권면하고 말리니까 왜 내 마음을 상, 상하게 하고 왜 우느냐, 이게 뭐라고 그럽니까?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그러니까 이 바울에게는 주 예수 이름이 우선이에요. 주의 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 우선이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죽을 것도 각오하고 내가 올라가야 된다. 네, 아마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그러한 바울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말씀을 보면서 참 믿음의 사람들, 진정으로 사명에 붙들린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죠. 에스더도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자기 동족 구원을 위해서 나가지 않았습니까? 네, 우리 주기철 목사님도 순교의 길을 걸어가시는데 주기철 목사님 상징하는 사자성어가 있잖아요. 일사각오, 일사각오의 믿음으로 그러한 자세로 순교의 길을 걸어가시죠.
그러니까 환난과 핍박을 물론 이제 피할 땐 피해야죠. 바울도 피할 땐 피했어요. 예수님도 피할 땐 피하셨어요. 아직 내 때가 아니다. 아직 주 예수, 아직 하나님을 위해 살 사명이 있다 할 때는 또 피하고, 뭐 무모하게 그냥 뭐 사지로 들어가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러나 이제 지금은 피할 때가 아니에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될 때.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획하시고 이게 구원의 경륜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거쳐서 로마로 가서 복음 전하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사명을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담대하게 예루살렘을 향해서 일사각오의 자세로 이렇게 나가는 그러한 바울의 모습을 여기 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용기와 굳센 사명의 자세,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유익이나 자신의 일에 먼저 붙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길을 먼저 생각하고 그 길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렇게 달려나갔던 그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 또 그 이전에 예수님의 모습, 자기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묵묵히 담대하게 걸어가셨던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제 그런 것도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예루살렘이 사실 이제 바울의 또 고향이죠. 예루살렘이. 거기서 신앙생활하고 영혼의 고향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가서 마지막으로 복음 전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그 동족을 구원하고자 하는 바울의 마음이 또 강했잖아요. 로마서의 구 장 이하에 보면 내 이름이 하나님의 책에서 지워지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우리 동족을 위해서 사모하고 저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원한다고 그런 말씀을 이제 강하게 하신 말씀도 있는데, 이제 우리가 그 동족이 자기를 박해하고 자기를 오해하고 억울하게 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영혼을 붙들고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을 내려놓는 그러한 모습, 그것도 또 우리가 한번 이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기억을 해야 될 그러한 은혜로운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각오를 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죠. 이 바울의 각오가 이렇게 굳건하니까 이제 뭐 권하던 제자들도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이제 보내야죠. 뭐 결국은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네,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해야 될 마지막 기도예요. 네. 믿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 일 후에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말씀이 십오 절.
자, 근데 예루살렘에 올라가니까 뭐 영접하는 형제들도 있었지만 이제 거기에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예루살렘에는 유대인들의 본거지 아닙니까? 또 믿는 자들 중에서도 이십 절에 보면 수만 명이나 이제 교회가 커졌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수만 명의 성도들이 있는데 그 다 유대인들, 대부분이 다 유대인들이에요. 그 이제 유대인들이 또 바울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비방하고, 이제 이십일 절에 바울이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가리켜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담을 그들이 들었도다. 이제 그렇게 비방하고 욕한다 그런 얘기죠. 근데 이제 이런 말을 들을 때 사실 바울이 뭐 짐작은 했겠지만 왜 이제 환난과 핍박이 기다리고 있는다는 것을 이미 성령을 통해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또 얼마나 또 억울한 점도 없지 않아 있지 않겠어요? 왜? 뭐 자기가 모세를 배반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이제 할례 이방인들도 이 할례로 구원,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다. 값없이 은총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가르쳤으니까 사실 그게 진의를 알지 못한 거죠. 사도 바울의 진의를 알지 못하고, 또 사실 사도 바울이 보면은 또 유대인으로서 율법적으로 자기가 해야 될 것은 열심히 했어요. 디모데에게 할례를 베푼 일도 있고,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다 하는 거 다 율법대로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구원받는 일이 더 급하니까 사도 바울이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율법이 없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음? 하나님 안에서 율법이 있는 자지만 그들을 얻기 위해서 율법 없는 자처럼 내가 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그 영혼을 얻고 예수님을 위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한 게 그게 우선 목적이니까. 그게 본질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뭐 관습이라든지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차이 나는 그런 여러 가지 교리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융통성 있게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것을 이제 일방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 입장에선 오해를 받았다 할 수도 있는데 막 모세 율법을 폐하고 할례 받지 말라고 그런다 뭐 그러면서 우리 민족을 배반하는 자다 하면서 이제 막 공격을 해야 돼. 여러분 또 이런 이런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야고보를 비롯한 예루살렘의 그 지도자들, 장로들이 이제 사도 바울을 권면하는 거죠. 권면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당신을 비방하고 이렇게 안 좋은 마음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 어찌할꼬. 이십이 절. 참 얼마나 고민이 되겠어요. 교회 안에서 이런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면 지도자들이 제일 골치가 아프죠. 어찌할꼬 하는 말 속에 그대로 담겨져 있어요. 그런 답답한 상황이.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우리가 말하고 권면하는 대로 좀 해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게 우리 그 서원한 사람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이제 이게 이제 서원이라는 게 보통 나실인 서원이죠. 그래서 이제 나실인 서원 한, 한 달 동안 머리 깎지 않고 이제 나실인 서원을 하고 뭐 먹지도 않고 이제 하잖아요. 그럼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자기를 절제하고 지키는데, 또는 이제 그 나실인 서원이 끝나면 이제 결례의식을 행하고 또 머리도 깎고 이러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율법에 하라는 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이 율법을 지키고 절대로 유대 모세를 배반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을 행동으로 증명해 줘라. 그들이 그렇게 말을 듣고 비방하니까. 더구나 여기 보면 그런 얘기까지 해요. 머리를 그 네 사람 서원한 사람 그들도 이제 같이 결례의식을 행하고 머리를 깎고 할 텐데 이제 비용이 들 거 아니겠어요? 비용. 그 비용도 당신이 좀 내줘라. 적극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지지한다. 율법대로 행하는 사람을 지지한다 하는 그러한 행동으로 좀 보여줘라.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기록됐지만 사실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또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어요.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아멘 하고 그렇게 합니다. 네. 내가 무슨 내가 무슨 율법을 배반하긴 율법을 배반, 나도 할례 베풀고 나도 머리 깎은 사람이야 뭐 해가면서 얼마든지 논쟁하고 변론하고 자기 방어하고 오히려 자기 비방하는 사람들이 어, 내가 그래도 복음 전하다 이렇게 수고하고 이 먼 길을 향해서 여기까지 와가 구제헌금도 갖고 오고 어, 이렇게 왔는데 예, 인정은 못 해줄 망정 그렇게 비방하고 같은 예수 믿는다 그러면서 난리냐 하면서 뭐 막 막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사도 바울이 다 받아들여요. 다 받아들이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그다 그 사람들을 데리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여러분, 참 이게 바울의 믿음의 용기인 것 같아요. 정말 그 믿음에 성숙한 사람은 본질을 먼저 생각하는 거죠. 본질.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겠습니까? 한 영혼도 낙심하지 않고, 사도 바울로 인해서 걸려 넘어지지 않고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서로 서로 걸려 넘어지지 말게 해요. 거침돌이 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고린도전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성도들한테 너희는 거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라. 너로 인해서 누구든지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라. 그렇게 편지했고 그렇게 권면했는데 자신으로 인해서 혹시 오해건 진실이건 그런 걸 떠나서 누가 걸려 넘어져 가지고 낙심하고 그런다면은 그 되겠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내려놓는 거예요. 자존심도 내려놓고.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렇게 하는 거죠. 고린도전서 구 장 말씀이 참 그게 진리예요. 본질을 위해서 자기를 다 내려놓는. 그러니까 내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가 자유인이지만 십구 절서부터 이하에 나오는 유명한 말씀 아니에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종이 된 것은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얻기 위함이다. 네. 그래서 바로 나오는 게 내가 유대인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이제는 뭐 영적으로는 다 코스모폴리탄이 된 거 아니에요? 네. 세계 시민이 됐어요, 사도 바울이. 근데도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다고 그랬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위해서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않지만 율법 아래 있는 자로 스스로 그렇게 자처한다고 그랬어요. 왜? 그 율법 아래 있는 사람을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복음 중심, 하나님 중심, 네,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렇게 자기 자존심이고 뭐고 다 내려놓는 거죠. 또 이렇게 해야 교회가 평화스럽지 않습니까? 사도 야고보라든지 교회 장로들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교회 평화 아니에요? 네, 교회 평화. 네, 그래 그 안에 성도들 간에 갈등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또 교회 평화를 위해서 이게 또 겸손한 주님의 마음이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다 내려놓고 아멘하고 순종하고 그대로 했다고 그랬어요. 또 이게 또 교회 질서를 따르는 거기도 해요. 네, 그래도 사도 야고보가 그래도 최고의 지도자 아닙니까? 예루살렘 교회 최고의 지도자고 또 거기 장로님들 이런 분들이 다 얘기하고 그러니까 또 교회 질서를 따라서 아멘하고 네, 그렇게 순종해서 결국은 평화를 이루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용기인 줄로 믿습니다. 또 그게 더 큰 그릇이죠. 큰 그릇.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가 살면 또 그럴, 그럴 때도 많이 있어요. 오해받을 때도 있고 좀 내 자존심을 또 내려놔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런 것을 오해받을 때 뭐 누가 먼저 풀어야 되느냐? 믿음 있는 사람이 먼저 풀어야 됩니다. 네. 오해받은 사람이 먼저 풀라고 말하는 건 좀 너무 <laughs> 힘들죠. 아니, 오해한 사람이 풀어야지. 뭐 왜 오해받은 사람이, 오해받은 것도 억울한데 왜 풀라고 그래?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믿음이 있는 사람, 믿음이 성숙한 사람, 예, 그리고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 뭐예요? 평화와 사랑을 이루는 거예요. 화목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화평의 나라잖아요. 네. 십자가 지고 가는 거예요. 네, 그런 사람들이 먼저 푸는 거다. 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평화 주시고 더 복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이러한 정말 성숙한 모습, 네, 그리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라든지 나 자신을 얼마든지 내가 내려놓겠다 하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사도 바울이 사단 마귀의 역사, 유혹, 죄의 유혹에 대해서는 강했어요. 예, 자기를 뭐 신으로 섬기려고 그러니까 막 강하게 저항하고 막 맞서고 그랬잖아요. 그런 하여튼 사단 마귀에 대해서는 강해. 예, 또 죄의 역사, 세상 유혹에 대해서는 강하고 굳센 사람이지만 성도들을 향해서 교회 안에서는 이렇게 부드러운 사람이었어요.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입니다. 네, 그러한 주님의 모습, 이런 사도 바울의 모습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런 사람 하나님 기뻐하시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새벽을 깨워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오늘도 하루를 기도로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새 은혜와 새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하여 부드럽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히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주의 뜻, 주의 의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주의 평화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복주시고 나의 자녀라 인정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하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들마다 평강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직장, 우리가 있는 모든 공동체 안에 주의 사랑과 주의 은혜가 풍성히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유익보다 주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자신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에 먼저 앞장, 앞장섰던 그러한 바울의 그 모습 우리가 본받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하루의 삶 또 사명의 길 잘 달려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성령으로 우리 가정들 지켜주시고 자녀들 보호하여 주시며 우리 다음 세대들을 굳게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병상에 있는 성도들 어려움 가운데 이들 오늘도 주의 능력으로 일으켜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고 슬픔 당한 자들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삶의 문제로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며 간구하는 성도들 간절한 기도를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고쳐주시고 먼저 믿는 저희들이 겸손히 나를 낮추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의 뜻에 굴복하는 역사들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로부터 모든 아버지 백성들에게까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나보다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그러한 겸손한 이 나라 이 백성 되도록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전쟁의 위협을 이 땅에서 물리쳐 주시고 다시 이 남북 간에도 이 한반도에도 주여 주의 복음 안에서 화해와 평화의 새로운 계절이 오도록 그런 분들이 열려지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더 깨어 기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부터 작은 주의 나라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붙들어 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보좌 우편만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하지 못한 것까지라도 주께 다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